모두들 안녕. 나 십 년 전 그 자두야. 실치만 들어오게 해놨으니 빨랑 들어와. 어, 은희랑 민지 모두 반가워. 야, 이은희, 너 딸기랑 사귀냐? 뭐 축하해. 그리고 민지 이 등 아십. 어, 우리 자기도 왔네. 안녕. 그리고 성훈이 딸기도 반가워. 딸기야, 그러게. 얘들아, 우리 오랜만에 만나는데 다들 얼공하자. 그럼 딸기부터 고고. 와, 딸기 대박. 완전 잘생겨졌다. 다음은 성훈이가 얼공해봐. 성훈이도 얼마나 변했을까? 와, 성훈이도 완전 잘생겨졌네. 다음 우리 자기 얼공해봐. 너희들 보고 깜짝 놀라지 마. <laughs> 와, 진짜 잘생겼어. 역시 내 남친. 자, 이제 여자들 공개할 거야. 그럼 은희부터 고고. 어, 예전에 공주병이긴 했지만 좀 예쁘다 했더니 지금도 진짜 예쁘네. 일단 나 있게 바꿀게. 자, 자, 다음 민지 공개합시다요. 민지는 내가 많이 봐서 얼굴을 알지만 그래도 공개는 해야 하니. 와, 역시 민지는 봐도 봐도 예쁘네. 이제 나만 남았지? 나도 지금 공개할게. 짜잔, 이게 내 얼사야. 어, 그러고 보니 누가 한 명 빠진 것 같은데 누구지? 아, 그래, 돌돌이었네. 야, 너 왜 이제 들어와? 너도 빨리 얼공해. 우리는 아까 다 했어. 야, 돌돌아, 빨리 얼공해라. <gasps> 야, 김선돌!